요즘 PGT에 대해서 많이들 문의를 하시는데요. 좋은 배아를 선별하는 방식은 두 가지가 있는데, PGT에 대해서 언급을 하게 되는 시점은 주로 반복 착상 실패, PGT를 통해서 확인하고 이식하느냐 확인을 안 하고 이식하느냐의 차이라고. PGT를 했을 때 임신이 100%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. 그 어떤 배아도, 최상급 배아도 임신율은 100%가 나오지 않거든요. PGT는요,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. PGTA, PGTM, PGT-SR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, PGTM은요, 유전병을 걸러내는 툴이기 때문에 내가 유전자를 갖고 있지 않으면 이건 하실 필요가 없고요. PGT-SR은요, 부모 중에 한 사람 또는 두 사람이 염색체의 구조적인 이상이 있어서 자꾸 아기가 유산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정상 배아를 선별을 해야만 유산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PGT-SR이라는 하는 거고요. 일반적으로 저희가 반복 착상 실패나 나이가 많아서 하는 경우는 이 PGT-A에 해당합니다. 그러니까 PGT-M과 SR을 해야 되는 경우는 PGT 없이는 정상 배아를 얻기가 너무너무 힘든 경우, 그러니까 꼭 적응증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, PGT-A는 그냥 좋은 배아를 선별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달라요. 그러니까 완전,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고민할 여지가 없는 건데 개념을 몰라셔서 고민을 하시는 것 같고, 자, 첫째 아이를 PGT로 성공을 했어. 그럼 둘째도 반드시 PGT를 해야 하나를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, 그것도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. 일반적으로 저희가 PGT-A로 첫째를 임신한 경우가 반복 착상 실패 또는 반복 유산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두 번째에서도 PGT-A를 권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실제로 최근에 다시 둘째 하겠다고 오신 분이 있는데 똑같은 케이스다. 이분 되게 나이가 젊으셨는데 유산을 3번이나 했었어요. 그리고 염색체 이상이 그중에 2번이나 있었고, 그래서 첫째를 PGT-A로 어렵게 낳으셨어요. 이분은 난자가 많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통과율이 되게 낮아가지고 PGT-A로 한 5개 정도를 배아를 한 두세 번에 걸쳐서 보내 딱 하나 얻었는데 그 아이를 임신을 하셨고, 오늘 너무나 예쁜 여자아이를 데리고, 아빠랑 똑같이 생긴 아이를 <laughs> 데리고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둘째인데 제가 그냥 한번 물어봤어요. PGTA 할 거예요? 그랬더니 당연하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도 사실은 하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이분은 첫째 때 PGT-A를 한 이유가 너무나 명확한 의학적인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둘째도 PGT-A로 안전하게 임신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권해드렸고, 이런 입장에서 보면 다시 계속 반복적인 얘기지만 PGT-A를 했던 이유가 뭐냐에 따라 좀 많이 달라지겠지만 대부분은 그냥 무턱대고 PGT-A를 해서 임신을 하진 않기 때문에 첫째를 PGT-A로 임신을 하셨다면 둘째도 PGT-A를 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만, 오히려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. 사실은 첫째 시험관 아기를 했는데 PGT-A 없이 오셨는데 둘째 PGT-A 권하는 경우 있거든요. 언제일까요? 맞아요. 나이가 많아졌을 때. 네. 첫째를 38살에 낳으셨는데 둘째를 가지러 41살쯤에 오셨을 때는 또 주치의들이 나이 때문에 PGT-A를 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PGT를 할 때 이 수정 방법에 대해서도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실제로. 일반적으로 저희가 그 시험관아기 시술을 할 때 배아를 만들 때 수정을 시키는 게 자연수정을 하는 방법이 있고 익시라고 해서 미세 수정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, 뭐 이렇게 논문 조금 찾아보시면 사실 자연수정이 더 좋다는 얘기 많이 나오고 실제로도 맞는데, 난임의 상황에서는 이 수정률이 떨어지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난임센터에서는 익시라는 걸 많이 하고 있는데, 이거를 연관시켜서 PGT 하는데 자연수정이 더 좋다고 하니까 저 자연수정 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거는 저희가 권하지는 않아요. 왜냐면 PGT라는 게 결국 염색체 이상을 보는 건데요. 자연수정은요, 여기 그릇에다가 채취된 난자를 놓고 정자를 촥 뿌려주는 거거든요. 그러면 난자에 두 개의 정자가 달라붙다가 자기들끼리 경쟁하다 하나만 침투되는 경우가 이제 되는 건데, 그러면 물론 이렇게 침투되는 정자는 하나지만 이 만들어진 배아에서 그 뚫고 들어오지 못한 정자 유전자 정보가 남아있을 수 있어요. 오염이라는 게 진짜 막 더러워진다는 게 아니고, 나 난자에 지금 두 마리의 정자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. 그러면 물론 이 둘 중에 한 놈만 0.01초라도 빨린 애만 이렇게 들어가서 수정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. 얘는 이제 막이 형성돼서 들어오지 못하는데, 들어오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나의 껍질에 자기의 세포가 묻어 있을 수 있잖아요. 근데 얘가 염색체 비정상인 놈일 수도 있잖아요. 검사를 보냈는데 비정상이 나왔어요. 예를 들면. 그럼 그게 실제로 비정상인 건지 이 아이가 묻혀 있는 게 영향을 미친 건지를 잘 모를 수 있다는 거예요. 그걸 이제 오염이라는 개념을 쓰는데, 사실은 뭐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요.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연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하나하나씩 찝어가지고 하나하나씩 골라서 찔러 넣어주고 있어요. PGT를 할 때는. 그래서 일반적으로 꼭 익시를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PGT는 사실은 좋은 툴이기는 한데, PGT를 실제로 하기까지가 항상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요, 검사가 비싸다는 거예요. 그래도 우리나라는 제가 알기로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PGT 검사 비용이 싼 걸로 알려져 있고, 심지어 지원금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얼마나 비싸냐. 배아 하나를 검사 보내는데 기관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만 40만 원 전후로 해결이 됩니다. 근데 이건 이제 이렇게 따지면 PGT를 한번 하면 뭐 플러스 알파로 딱 40이 드냐 뭐 이런 건 아니에요. 왜냐면 우리가 검사 비용도 있고 검사를 보내기 위해서 연구실에서 세포를 떼는 비용도 있고 이제 여러 처리 비용이 있는데, 그래서 제가 정확히 액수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뭐 30에서 50, 40만 원 전후 정도 추가 비용이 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